제가 왜 태어났지? 족뱅이 치려고 태어났나? 아, 사는 건 왜 이렇게 힘들까요? 너무 힘들어서 오늘 혼자 뭔가 마음 정리하고 힐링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바다에 갈 거예요. 음, 지금은 여덟 시 삼 분이고요. 원래 여덟 시에 출발하려고 그랬는데 늦게 일어나서 그러면 옷을 갈아입어야 돼. 아니야. 아, 데려가야겠다. 아이패드, 양말, 잠옷, 선글라스, 시집. 뭐 가져가지? 이거. <laughs> 고양이 들어가. 짐을 다 쌌어요. 간단하게 갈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됩니다. 조개를 주웠어요. 성게 비빔밥을 먹었고요. 완전 맛있게 다 먹었어요. 그리고 카페에 가서 커피 먹고 바다 보고 이렇게 숙소로 들어왔습니다. 숙소에서는 그냥 뒹굴뒹굴 젤리 먹고 놀았어요. 책도 조금 읽고 하고 싶던 것들을 자유롭게 하였습니다. 아까 주운 어머 소라게로 식구를 하겠습니다. 시 꾸미기. 짠! 두두둔. 굴을 시켰는데요. 사실 원래는 굴이 아니라 회를 먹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오늘 시키려는 집에서 회 영업을 안 한다고 해가지고 피치 못하게 생굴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산물에는 이렇게 락스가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뭐 한 잔 하려고요. 아, 사는 거 왜 이렇게 힘들까요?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찍는 거라서 아, 너무 지금 어색하고 그런데 짠!
음, 소독되는 맛입니다. 음? 제가 올해 진짜 열심히 살았단 말이죠. 일단 대학을 다녔어요. 대학을 다녔는데 제가 전공을 많이 밀려가지고 전공을 막 여섯 개씩 꽉꽉 채워서 그렇게 듣느라 정신이 나갈 뻔했고, 그 와중에 통학도 막 세 시간씩 걸리고 왕복, 과제도 많고 그랬어요. 그리고 제가 일도 했거든요. 일도 일주일에 한 열여섯 시간에서 한 스무 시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일을 했어요. 근데 이것만으로도 하루에 학교 갔다 오고 이제 일 가면 하루가 끝나거든요. 아침 막 일곱 시부터 해가지고 저녁 열 시에 이렇게 일과가 끝나는 삶을 일주일 동안 계속 살고, 주말에는 과제하고 뭐 가끔 일 나갈 때도 있고 이렇게 정신없이 살고, 그리고 제가 글을 쓰는데요. 음, 그게 뭔가 저의 직업적인 거잖아요. 그게 저의 커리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이번에 정말 불사질러서 열심히 썼는데 막상 십이월이 되니까 결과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뭔가 열심히 하긴 했는데 내가 뭘 상을 탄 것도 아니고 어디 뭐 작품이 실린 것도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 실력이 늘긴 늘었는데 그냥 그 과정으로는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뭔가 내가 이거를 했다 하면 뭔가 내 손에 잡히는 게 있어야지. 그리고 돈도 없어요. 뭐 일을 했으면 돈이 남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일을 막 완전 안 한 것도 아니고. 제가 올해는 좀 돈을 생각 없이 쓰긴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막 할 게 많고 그래서 학교에도 치이고 막 일에도 치이고 이것저것 막 공부할 것도 많고 그러니까 아 이거 돈까지 신경을 쓰면 제, 너무 정신이 나빠질 것 같아가지고 돈은 그냥 약간 마음을 비워놓고 그냥 좀 써지는 대로 썼거든요. 근데 제가 전체 번 돈의 한 십 퍼센트도 저축을 지금 못한 거예요. 아, 물론 돈을 쓸 때가 많긴 했어요. 왜냐면 제가 운전을 하면서 다녀가지고 아, 기름값도 많이 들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진짜 수중에 나는 남은 돈이 없으니까 현타가 오는 거죠. 아, 나 왜 고생은 고생대로 했는데 돈도 없지? 사랑도 망했어요. 뭔가 일이 많았는데 다 망했어요. 그냥 망했어요. 커리어도 망하고 돈도 없고 사랑도 망한 이런 제가 초라하게 십이월에 이렇게 발발 떨고 있는 것이죠. 죽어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사 학년이 되거든요. 일 년 남았는데 제 나이가 있어요. 이제 스물여섯 살이 됐는데 이제 졸업하면 스물일곱 살인데 뭐 취준해놓은 거 하나도 없고, 제 친구들이 이제 다 사회초년생이 되었는데 걔네들이 완전 정신병에 걸려서 미칠 거고 미칠라 그러는 거예요. 육십 대, 칠십 대까지는 저 회사에 매달려가지고 살아야지 내가 살 수 있을 텐데 그게 사는 건가? 그냥 진짜 왜 살지? 그냥 죽을까? 죽을까? 아, 락스 마셔? 아, 이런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난 죽어야 끝난다는 생각이 들면 진짜 이거 위험한 생각이거든요. 진짜 위험한 우울증 <laughs> 증상인데 이런 생각 계속 들어서 그냥 힐링? 힐링 여행? 힐링 여행을 한다는 핑계로 왔습니다. 바다를 보러 왔어요. 고성이고요. 음, 짱 맛있어. 여기 왔다고 뭔가 정신병이 나아지는 건 아니야. 하지만 하나 정도 해결이 된 게 있다면? 어, 걔가 사랑도 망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웬만한 애인보다 돈과 차가 낫다는 것을 오늘 좀 깨달았어요. 차 없었으면 여기 오지도 못했고, 돈 없었으면 굴도 못 먹고 펜션도 못 잡았고 그랬겠죠? 내가 뭔 말하고 있었지? 짠! 음. 그래서 뭔가 위안이 되었어요. 락스가. 죽으면 끝인데 뭐. 하지만 약간 그런 거지. 나 언제든 죽을 수 있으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도 된다는 그런 용기? 말이 이상한데? 아무튼 그런 게 생겼어요. 여러분도 힘들면 그 락스나 번개탄을 한번 들고 다녀보세요. 근데 그냥 들고 다니면 안 되고 락스랑 번개탄을 들고 약간 좀 좋은 데를 가야 돼. 어, 그래야지. 아, 그래, 이런 재미도 있지 하면서, 이런 재미도 있지만 언제든지 죽을 수 있다는 그 선택권이 나한테 있다는 게 굉장히 큰 <laughs> 너무 궤변인데? <laughs> 여러분은 무슨 고민을 하고 사나요? 다 먹고 사는 고민이겠죠? 우리는 왜 먹고 살아야 되지? 진짜 이상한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왜 태어났지? 족뱅이 치려고 태어났나? 그건 아니잖아. 하지만 족뱅이를 쳐야 돼. 행복한 순간이 있긴 있어. 예를 들어 굴을 먹을 때. 굴과 락스를 먹을, 락스 아니고 와인이에요. 굴과 와인을 먹을 때는 잠깐 기뻐. 하지만 이 잠깐 기쁨을 위해서 우리는 고통을 감내해야 하나? 차라리 그냥 약간 농경사회에 태어났으면 밭 매고 밥 많이 먹고 피곤해서 자고 일어나면 다시 밥 빼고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을 텐데 나는 왜 이런 경쟁사회에 태어나서 이렇게 고생해야 되지? 라는 생각?
<laughs> 아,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사는 거 왜 이렇게 피곤한 거야? 난 진짜 백수가 체질 맞는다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로또 당첨됐으면 좋겠다. 짠이나 하여요? 짠! 그래도 락스 안 먹었다. 언제든지 먹을 수 있었지만 락스 안 먹고 이렇게 살아있다. 이것에 의의를 두며 저는 이제 편하게 먹겠습니다. 급은 대충 살자. 그리고 저는요, 그 해가 바뀔 때마다 편지를 써요. 어떤 편지를 쓰냐면 미래에 일 년 뒤에 나에게 보내는 편지를 쓴단 말이죠. 그것을 까보도록 할게요. 티오 점 이공이육에 오니오니 오니오니 안녕. 나 스물다섯 일월 삼일에 오니오니야. 작년 편지 뉴질랜드에 있을 때 쓴 거라 대유잼일 줄 알았는데 은근 노잼이라 실망이 커. 어쩌라고. 어쩌면 내가 사는 방식과 내 가치관 등 내가 믿기로 한 것들이 많이 확정돼서 그런 걸지도 모르지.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는 생각이 휙휙 바뀌고 장벽이 쩔어서 읽는 <laughs> 맛이 있었는데 이제는 작년에 나와 지금의 내 생각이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서 아쉽기도 하다. 나이 먹은 거 체감되고 나이를 먹어간다는 게 큰 타격으로 돌아오진 않지만 말랑말랑하고 유치하고 철없는 대로 오래 살고 싶었는데 슬프긴 하다. 나도 슬퍼. 하지만 회피해봤자 추해질 뿐 아니겠어? 공감합니다. 작년에 나는 좀 똑똑한 듯? 작년에 내 편지에 유튜브에 대한 궁금증이 꽤 길게 적혀 있어서 놀랐어. 뉴질랜드에서의 영상들은 반쯤 기록용처럼 만들어놔서 그렇게까지 욕심 있는 줄 몰랐어. 근데 제가 뉴질랜드 영상을 다 내렸어요. 왜냐면 거기 너무 악플이 많이 달려가지고 저 정말 평생 들을 창녀 걸레 소리 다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다? 혹은 다 내린 상태예요. 결과적으로 구독자가 꾸준히 늘긴 했지. 백에서 삼백 정도로. 이걸 성취로 쳐도 될지 모르겠는 미미한 변화긴 하지만. 아, 진짜 이 성취에 대한 욕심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는 이거부터 해결해야 돼. 너무 성취 위주로 살아, 인간. 이러면 안 돼. 유튜브에 대해서는 아직도 노력 없이 성과만 이루고 싶은 마음이야. 꽤 재밌어서 오래 하기는 할 듯. 인정합니다. 시간 낭비라면 낭비긴 하네. 그냥 낭비할래. 일단 이 년은 채우기로 했으니까 계속 할 거임. 나는 뭐랄까 자아가 진짜 존나 비대한 것 같아. 사람들이 보고 싶은 거 만들기 싫고 그냥 내가 재밌는 얘기만 줄줄 하고 싶어. 난 스스로 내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지 꽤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닌 듯. 애초에 남들에게 보이는 것을 신경 쓰는 거에 대한 비교 대상도 안 정하고 혼자 생각한 거였어. 이러한 천성을 잘 써먹길. 뭔 소리야? 아, 난 이천이십오 년엔 추구미를 정해서 좀 꾸미고 다니려는데 어떻게 좀 성공했는지 궁금하네. 돈 많이 든다고 안 했으려나? 올해는 좀 fancy girl이 되고 싶어. 네, 추구미를 정해서 다니는데 성공을 약간 했고요. 그리고 돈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돈이 없는 거야. 너 때문이네. 이 사실 올해 좀 부담스러워. 이십 대 그동안 찍먹만 존나 처하고 막상 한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물론 그 시간이 없었으면 지금의 나도 없었겠지만 올해는 창작에 불태워보고 싶어. 내가 창작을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이제는 어느 분야에서라도 전문성을 갖고 싶거든. 몸이 따라줄지는 모르겠지만 해봐야지. 이천이십오 이 우물 개귀게 파본다. 널 위해 내가 잘해볼게. 이번 연말 허무했거든. 아니 허무, 허무하다기보단 그냥 윤석열 때문에 정신 나갔던 듯. 무튼 전시 공연도 다시 열심히 보러 다녀야겠어. 전문성 화이팅! 이라고 써놨는데 어, 열심히 하긴 했으나 음, 아무것도 남은 게 없다고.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 아, 읽어볼게 계속. 그래도 이천이십사는 고양이들과 함께한 시간이 많아서 행복했어. 뉴질랜드 갔다 와서 어, 사, 어색한 사이가 돼버려서 존나 충격이었지만 나의 flirting으로 금세 친해졌지롱. 요즘은 눈 떠보면 고양이들 다 내 침대에 와서 같이 자고 있어. 나 사랑받는 중이야. 나도 아직까지 사랑받는 중이야. 고양이들이랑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라도 올해 꼭 열심히 살 거야. 예, 실패하셨어요. 그냥 님은 취준해가지고 그냥 회사의 노예가 되셔야 돼요. 샹. 아, 올해, 아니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을 안 해줬네. 일단 이월에 무사히 귀국했어. 비행기 윤날이 흔들려서 동네 버스 탄 줄 알았음. 아, 맞아. 그러고 바로 복학해서 경제학과 복수 전공했어. 왜 했지 진짜? 노잼이었지만 먹고 살 게 진짜 없겠다 싶으면 이쪽 전공 살려야지. 중간 기말 시험을 열심히 보는 시스템이었는데 고등학교 돌아간 것 같아 같고 정말 별로였음.
정말 별로여서 그냥 전공, 복수 전공 포기하려고요. 너무 나랑 안 맞아. 이런데 너무 재주가 없어. 수학 너무 싫고 계산, 이익, 수익 너무 재미없어. 그러고 산이도 봐주고 이때 베이비시터 일을 했거든요. 친구 아기를 봐줬어요. 라즈베리 소르베도 썼지. 이때 그림책을 하나 그렸습니다. 그림 그리는 거 재밌더라. 거부감 없이 그리는 날 보고 스스로 좀 놀람. 이 무렵 알바도 관뒀지. 그러고 시작한 동물원 사육사. 동물원 사육사 <laughs> 학원 일을 시작했거든요. 시스템이 주먹구구라 주먹구구로 하는 중 나도. 음, 돈 많이 줘서 좋음. 확실히 돈 쓰는데도 스트레스 덜 받게 되고. 근데 이제 병신 원숭이들이 스트레스 지수 다시 채워줌. 한국 교육 개썩은 거 존나 체감됨과 동시에 모순적이게도 빡대가리 혐오가 존내 생김. 아, 이때 학원이 좀 에바였거든요. 나중에 썰을 풀고 싶다. 진짜 이때 어느 정도였냐면 막 젊은 여자 선생님이 옆에서 수업하잖아요. 그러면 자기들끼리 남중반을 가르쳤어. 그래서 자기들끼리 막 바지를 이렇게 벌려가지고 고추를 서로 보여주고 <laughs> 이런 애들이 있었어. 지금 옮겼어요. 지금 학원 정말 정말 잘 다니고 있어요. 지금 애들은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연말에 동화 쓰고 이 정도로 산 것 같네. 자잘자잘 많은 것을 했지만 자잘자잘이라 빡친다고요. 으악, 벌써 부담, 벌써 부담스럽고 스트레스 받는 이천이십오도 시작이다. 올해 목표, 스트레스 받지 않기. 실패했죠? 건강하기. 건강은 나름 해요. 저 운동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고양이들이랑 행복하게 살기. 고양이들이랑 행복하게 살았어요. 작년 편지에도 사실상 매년에 써놓았듯이 넌 뭐든 할 수 있고 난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면 좋겠다. 재미있게 살았음에 힘들지 않고 그 누구보다 너를 응원하고 네 능력과 재능과 욕심, 심성을 믿어. 내가 널 단단히 믿을 테니 넌 마음 놓고 나아가고 안주하고 잠을 자렴. 네 정신건강, 건강보다 중요한 건 고양이밖에 없어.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먹어. 그러리라 믿을게. 올해도 행복하길, 많이 자길 사랑해. 온 마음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일 스물다섯 살의 오니오니가 <laughs> 내가 스물다섯 살이라니 라고 써놨는데 저는 이제 스물여섯 살이네요. 음, 이렇게 또 작년에 저에게 에너지를 받아가네요. 작년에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면 좋겠대요. 음, 내 맘대로 되지가 않아.
아, 라면 끓여 먹어야겠다. 맛있겠지, 얘. 조식을 받아왔는데요. 원래 일 층 카페에서 어우 여유롭게 마시려고 했는데 어제 새벽에 넷플이 되길래 기묘한 이야기 시즌 오를 시작을 했는데 아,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한 사 화까지 내리 보다가 겨우 정신 차려, 너네 운전해야 돼! 하고 졸음운전 할까봐 멈췄단 말이에요. 이성을 꽉 붙들고. 고구마인가? 아, 하루 쉬니까 좀 살 것 같아. 아, 원래 진짜 그냥 락스 마시고 뒤져보고 싶었는데 역시 인간 돈을 써야, 그리고 일상에서 멀어져야 음, 정신을 차리는 듯. 받아보실래요? 보이나? 오! 너무 예뻐! 예쁘지? 이제 기묘한 이야기 보다가 정리하고 집에 바로 가서 자고 출근해야 돼요. 예. 굿바이.
이를테면 죽은 이의 정오가 그럴 테고 해변에서 등을 돌린 소라가 그럴 테고 그가 죽은 것을 확인하고 나서야 시작되는 소라게 내부가 비어있는 귀.